안녕하십니까, 허벌란입니다. 오늘 시간에는요, 악보 없이 연주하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. 이전에 제가 악보 없이 연주하기에 대해서 영상을 올려드린 적이 있는데요. 부족한 점이 있어서 보충해서 다시 한번 올려드리니까요. 잘 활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말씀드리는 악보 없이 연주하기는 악보를 외워서 연주하는 차원이 아니라 감각적으로 반주를 듣고 내 색소폰으로 옮기는, 감각적으로 연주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. 또 다른 한편으로는 내 머릿속에 있는 멜로디를 색소폰으로 옮긴다 라고 하는 차원입니다. 보지 않고 듣고 연주하거나 머릿속에 있는 것을 색소폰으로 옮기는 이 작업을 저는 악보 없이 연주하기다, 이렇게 말을 합니다. 잠깐 악보 없이 연주하기에 대한 장점을 말씀드리면요. 첫 번째는 음악에는 이 필이 중요한데 악보를 보고 하는 것보다는 악보를 보지 않고 연주하는 것이 이 자신의 필을, 감정을 색소폰에 담기에 더 용이하다는 것입니다. 두 번째는요, 제가 이렇게 악보 없이 연주를 하다 보면서 알게 된 건데요. 악보를 보고 하면 조와 상관이 있습니다. 그러나 악보를 보지 않고 연주를 하면 조와는 상관이 없어집니다. 우리가 사실 초보로서 어떤 곡을 연주한다고 할 때에 우리는 늘상 G 메이저에 얽매여 있습니다. 악보를 보고 하는 경우에는. 그러나 악보를 보지 않고 연주를 하게 되면 G 메이저건 F 샵이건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. 어차피 5개의 음으로 정해진 패턴에 의해서 연주를 하기 때문에 전혀 조하고는 관련이 없습니다. 그러니까 쉽고 어렵고의 문제가 아니라는 그런 말씀입니다. 세 번째 장점은 어디 가서 연주를 하는데 악보를 보고 하면 악보가 잘 안 보이는 상황도 발생하죠. 또 악보 챙기느냐고 또 여러 가지 도구가 필요하고요. 그런 악보를 보지 않고 연주를 하면 그냥 색소폰만 들고 올라가면 되니까 이런 또 장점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악보 없이 연주함에 있어서 장점은 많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 한번 악보 없이 연주하는 이 훈련을 좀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악보 없이 연주를 할 수 있으려면은 몇 가지 훈련이 필요한데요. 우리가 아시다시피 메이저로 하면 12개 조지 않습니까? 마이너로 하면 12조, 총합 24개 조인데요. 어차피 메이저나 마이너나 똑같습니다. 그래서 12개 조만 연습을 하면 되겠는데요. 이 12개 조를 조별로 순차적으로 연습을 해 주셔야 합니다. 첫 번째 단계는요, 스케일 연습이 되겠습니다. 이 스케일 연습도 악보를 보고 하는 스케일 연습이 있고 악보를 보지 않고 하는 스케일 연습이 있습니다. 악보를 보면서 반음계 쭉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이런 연습은 여기서 필요 없습니다. 여기서 말하는 스케일은 5개 음으로 이루어진, 즉 펜타음 스케일 연습을 말씀드리는 건데요. 예를 들어서 C major라고 하면 표에서도 보이시다시피 C major라고 하면 도, 레, 미, 솔, 라 이 5개 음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이 5개 음을 가지고 노는 것입니다. 내 마음대로 악보를 보지 않고 하는 겁니다. 머릿속에 있거나 아니면 그냥 내 마음대로 도레미솔 라 5개 음만 가지고 그저 그냥 노는 것입니다. 이러다 보면 도레미솔 라에 대한 그 음의 구성이라든가 운지라든가 이것이 훈련이 되겠죠. 이게 1단계고요. 2단계는 무악보, 무반주로 연주를 하는 것입니다. 먼저는 잘 아는 곡이어야 되고요.
쉬운 곡이어야 됩니다. 악보 없이 연주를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 곡에 대한 멜로디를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됩니다. 왜냐하면 알고 있는 그것이 내 색소폰으로 옮겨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아는 것은 이건데 색소폰으로 이렇게 연주한다. 이거는 안 됩니다. 알고 있는 것이 이거면 색소폰으로 연주되는 것도 이겁니다. 이게 악보 없이 연주하기의 개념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색소폰으로 연주하기 전에 먼저 그 곡에 대한 멜로디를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내가 이것을 색소폰으로 옮겼을 때에 정확하게 이게 발현이 되겠죠. 그래서 이 훈련이 중요합니다. 반주를 듣지 않고 내 색소폰 소리만 들으면서 머릿속에 있는 그 멜로디가 색소폰으로 제대로 구현이 되는지 확인도 하시고, 또 C 메이저에 대한 운지, 이것도 곡을 통해서 또 익혀 두셔야 되는 거거든요. 그래야 이제 반주를 듣고 할 때에도 자연스럽게 그 5개 음만 이렇게 왔다 갔다 하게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훈련이 중요합니다. 다음 세 번째 단계는 이제는 반주를 들으면서 연주를 해보는 것입니다. 먼저 2단계에서 반주를 듣지 않고 색소폰으로만 연주한 것은 내 소리를 듣는 것입니다. 그런데 이번에는 이제 반주를 들으면서 하면 반주도 들어야 되고 내 색소폰 소리도 들어야 됩니다. 이 두 가지가 매칭이 잘 되어야 하거든요. 그래서 이 훈련이 필요합니다. 반주를 들으면서 내 색소폰으로 연주를 해보는 것, 이것이 세 번째 단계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 3단계, 세 가지 단계를 연습하는 모습을 실제로 제가 예를 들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이 C 메이저를 가지고 연습을 해볼 텐데요. 먼저 스케일 연습입니다. 도, 레, 미, 솔, 라, 이 5개 음만, 내 색소폰에는 이 5개의 음밖에 없다 라고 생각하시고 하시는 겁니다. 5개 음을 가지고 노는 것이죠.
이렇게 5개 음만을 가지고 내 마음대로 오르락 내리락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. 자, 두 번째는 무반주 곡 연습이 되겠습니다. 저는 찔레꽃을 한번 선정을 해봤는데요. 먼저 이 찔레꽃에 대한 멜로디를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됩니다. 찔레꽃의 멜로디는 이렇죠. 찔레꽃 붉게 피는 남쪽 나라 내 고향, 이렇게 됩니다. 자, 한번 이것을 C 메이저는 표에서도 보이는 것과 같이 솔로 시작합니다. 이것도 참고적으로 알고 계시면 좋습니다. 이 표에 나와 있는 C 메이저 곡은 솔로 시작한다. 100%는 아니지만 우리가 연주하고자 하는 거의 모든 곡은 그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C 메이저니까 솔부터 시작하는 연주를 한번 해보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반주 없이 내 색소폰만으로 찔레꽃을 계속 연주를 해보는 것입니다. 전체 곡을 하는 것도 좋은데요. 저처럼 이렇게 끊어서 한 곡을 세 부분 아니면 네 부분으로 이렇게 끊어서 연습을 하는 것도 좋습니다. 자, 이번에는 반주를 들으면서 연주를 해보는 것입니다. 이번에는 반주를 들을 수 있는 귀가 있어야 됩니다. 또 반주를 들으면서 연주를 함으로써 반주를 듣는 귀, 그리고 반주와 내 색소폰을 매치시키는 이 훈련을 해 주셔야 됩니다. 자, 이 반주를 들으면서 연주를 하기 위해서는 반주와 내 색소폰을 매치시켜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 그러기 위해서는 반주조와 내 색소폰 조가 맞아 떨어져야 되겠죠. 자, 제가 표를 올려드렸는데요. 제가 지금 연주하는 색소폰은 테너입니다. 테너로 도레미솔라, 즉 C 메이저로 연주하려면 반주는 B 플랫 조로 연주가 돼야 되겠죠. 알토의 경우에는 알토가 C 메이저로 연주를 하기 위해서는 반주는 E 플랫이 되어야 합니다. 이거는 많이들 알고 계시니까요. 이 표를 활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반주를 들으면서 그 반주음에 내 색소폰을 일치시키는 훈련, 이 훈련을 꾸준히 해 주셔야 됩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악보 없이 연주하기에 대한 장점과 또 어떻게 연습을 해야 할지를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는데요. 모든 예체능이 그렇습니다만은 머리로 아는 것은 절대 실력이 되지 않습니다. 꼭 연습실에 가셔서 연습을 하셔야 그것이 실력으로 쌓여집니다. 연습하는 만큼 실력이 늘지 아는 만큼 실력이 늘지 않는다 라고 하는 것이 고수들의 얘기니까요. 꼭 기억하시고, 나도 한번 악보 없이 연주를 해봐야지, 라고 생각이 드시면 꼭 오늘 말씀드린 이 연습을 꾸준히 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자, 다음 시간에는요, 이제 우리가 악보 없이 연주를 하기 위해서는 반주만 듣고 이제 하게 되는데, 그 반주가 C 메이저인지 F 메이저인지 알 수가 없는 상황이지 않습니까? 이럴 때에 전주를 들으면서 펜타음을 찾아내는 방법이 있습니다. 이 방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